네, 안녕하세요. 개척 영업하는 세일즈맨입니다. 오늘은 영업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그리고 강력한 무기인 이 당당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근거 없는 자신감, 근거 없는 당당함. 이 말의 속뜻은 이 자신감과 당, 당당함에는 어느 정도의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어, 그렇다면 이거를 제가 나가는 개척 현장에 대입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현장에 나가서 운전자 보험 영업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냥 단순히, 그냥 단순히 운전자 보험을 얘기하기보다는 어, 근거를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기사님들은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씩 스쿨존을 지나고 스쿨존에 있는 횡단보도를 지나는데, 어, 거기에서 사고가 나면 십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게 되어 있습니다. 사망사고는 말할 것도 없고요. 이 말을 적재적소에 던지게 되면 고객들의 눈빛이 달라지고 기사님들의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저는 알 수 있습니다. 그때 그 틈을 놓치지 말고 빨리 디비를 받고 클로징까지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어떤 열정만 믿고 어떤 혈기만 믿고 영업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단순한 예를 들어, 들어드린 건데, 이렇듯 약간의 지식, 이거 지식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사실 네이버에만 검색해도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적재적소에 쓸 수 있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월등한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좀 더 내가 파-, 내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면 거기에 플러스, 어, 활동력까지 있으면 더 좋겠죠. 때문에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당당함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당당함을 뒷받침할 수 있는 지식 그리고 화법이 동반되면 이 당당함은 근거가 있는 당당함이 되고 더욱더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저도 오늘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날씨가 춥지만 개척 현장에 나가서도 영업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영업인들, 특히 개척 영업하시는 영업인들은 아주 가치 있고 숭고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거절당하더라도 주눅들지 말고 더욱더 당당함으로 무장해서 멋진 성과 낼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